하루 동안 애벌레가 싼 똥, 초록색 똥을 잔뜩 싸놨어. 애벌레가 많다 보니까 어제부터 번데기를 만들기 시작했고, 또 배추, 그 고치벌이 이렇게 기생벌이 애벌레 삼령일 때 몸속에 알을 낳아가지고 애벌레 몸에서 나오기 시작한 지 얼마 안 됐어. 지금 애벌레 몸에서 애벌레들이 뚫고 나와가지고 옷을 지금 자기 옷을 만들고 있어, 각자. 그러니까 애벌레가 뚫고 나온 다음에 나온 상태에서 자기 입에서 실을 토해서 각자 고치방을 만드는 거네. 아휴, 애벌레들이 뻐글뻐글해. 야, 음, 보글보글해. 가서 후라시를 켜보자. 오, 막 입에서 막 실을 토해내네. 지금 여기 아, 엄청 많아, 엄청. 막 다 난리가 났어. 지금 방 만들기 아니라. 와, 또 몇 시간 걸려가지고서는 다 만들겠지. 지금이 몇 시냐? 액체 같은 물방울이 있어. 어머나, 애벌레 몸에서 나온 거 자기가 먹나 본데? 쟤는 그건데? 고치벌? 더듬이랑? 야, 요 고치방 이렇게 만드는 거 봐봐. 음, 세상에 몸, 몸에서 저렇게 액체가 나온 거야. 어우, 어떡하냐. 범인은 쟤야.
워낙에 많은 애들이라 봉지 안에서도 났는데 밤사이에 봉지에 붙어가지고 번데기가 만들어졌어요. 기생당한 애들도 있고 정상적으로 번데기가 된 애들도 있고 색깔은 각자. 얘는 지금 번데기가 되어가는 중. 올해 배추흰나비 가지고 온 애들이 지금 연타로 차례로 이렇게 번데기를 만들어서 붙이고 있습니다. 어제 저녁에부터 이렇게 번데기를 만들어서 붙이고 있어요. 여기에도. 그리고 여기는 지금 변해가는 중. 얘도 변해가는 중. 만들어진 애들. 얘 어제 이거 꼼지락거린 애들 이거. 그 애벌레들이 다 이렇게 만들었어. 고치를. 그리고 얘는 어제 걔 몸에서 뚫고 나오네.